자, 우리 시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도 어, 비록 경기는 없지만은 어, 나름대로 열심히 이렇게 저 영업을 하고 있는데, 에, 요 근래에 뭐, 어, 태백뿐만 아니고 옛날 같으면 연말 연시내 뭐네 해가지고 참 이렇게 저, 어, 택시도 바, 바빠야 되고 그런 그 시기인데, 요새는 어떻게 된 심판인지 이 영, 이 영업이 그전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그렇고 뭐 언제 뭐 잘 되던 때가 있었습니까? 옛날 탄광이 잘 돌아가고 할 때, 그럴 때는 뭐, 어이구, 손님이 또 타시네. 아이고 참. 이 해가지고, 어, 어, 이래 찍어가지고 우리 태백 피알, 피알도 하고 관광객들도 많이 오게 하려고.
예, 제가 중학생이거든요. 예. 음, 음. 네네, 들었어요. 아, 저도 많이, 예, 예, 들었어요.
어, 어. 아유, 젊으신 여사님 목소리 들어가는데 지금 그래도 됩니까?
네, 그렇습니까? 아, 괜찮습니다.
멋지십니다, 역시. 화이팅!
어, 좀, 아,
이야, 우리 미모의 여사님이 괜찮답니다.
예, 말씀을 또 이렇게 해주시네.
따님들도 이쁘네.
아, 우리 쌍둥이가 저를 닮아가지고요.
아니, 아니, 이거는, 아, 인사 멘트는 아니에요, 진짜예요.
네, 감사합니다.
예. 내가 아무리 뭐 유튜브가 급하다 그러지만은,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 지폐만 주시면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이쁜 따님들 좀 부탁해요.
네.
고마워요. 네, 네.
들어가세요.
아이고, 여러분, 제가 유튜브 하다 보면요, 저 뭐 때로는 부탁도 드리고 그래야 돼요. 참, 이런 실정입니다, 지금. 남들은 유튜브 시작만 하면 그냥 구독자가 마구마구 늘어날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실지 몰라도 절대 아니거든요, 그거는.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여기저기 부탁도 드리고, 뭐 속된 말로 입질도 하고, 그래도 해줄까 말까 한 세상인데. 자, 그리고 조금 전에는 음, 젊은 저 여사님이 타셨는데, 어휴, 얼굴이 되게 젊어 보이는데 따님이 벌써 중학생이네. 야, 알 수가 없어요. 아가씨로 보이는데, 참, 요즘은 아주 참 엄마들이, 아, 저 우리 삼층 누님 와 계시네. 응? 우리 구독자님들 <laughs> 잘 아시는 그, 저 시골 장에 그 파 몇 개 갖다 놓고 이렇게 파시는 그 누님 있잖아요. 통리장 뭐 이런데. 아, 그 누님이 와 계시네. 음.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대는 음, 자, 오늘은 토요일 저녁, 어, 오늘 낮에 나름대로 열심히, 예, 이렇게 싸돌아 다니고 있는데, 예, 오늘은 저녁에 또 날씨도 쌀쌀하고, 어, 이러기 때문에, 예, 우리 구독자님들 또 얼마나 심심하십니까? 응? 심심하시기 때문에, 예, 제가 저, 어, 유명한, 어, 태백 닭갈비를 지금, 어, 양은 좀 적게, 예, 이렇게 제가 지금, 지금 주문을 해놨어요. 어, 가가지고 찾아가서 또 우리 태백 여사를 챙겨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어? 제가 또 이렇게, 그저, 응? 조금 이렇게 빠락빠락 이렇게 그래도, 어, 챙기고, 어, 다독거려 가지고, 어, 저한테 얼마나 고마운 사람입니까? 그래서, 어, 맛있는 태백 닭갈비를 좀 사가지고 가가지고 저녁에 뜨끈뜨끈하게 데워서 밥 한 끼 먹고, 어, 또 실방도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여덟 시쯤 돼서 일을 나올까, 뭐 요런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예, 여기가 태백 그 중앙로라는 곳인데, 예, 여기서 이렇게 좌회전을 하면은 여기 유명한 태백 닭갈비집이 여기 있거든요. 자, 저 집은 워낙 장사가 잘 돼 가지고요, 불도 안 켜고 있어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요 집, 요 집 태백 닭갈비. 내가 카메라를 탁 들고 들어가서 한번 찍어야지. 우리 지역에 이 집은 장사가 너무 잘 돼가지고 굳이 뭐. 자, 요쪽이 황지 연못이 있는 중앙로라는 곳이고, 어, 요 골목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태백 닭갈비라고 있습니다. 이게 가서 닭갈비 사가지고. 삼촌 주문 이만 원짜리 하나 주문했는데 닭갈비 주문해놨다고. 닭갈비 주문을 해놨다니까.
아, 해두셨어요?
예, 예. 닭갈비 좀 주세요. 닭갈비 주문, 주문. 닭갈비 아까 전화해드려, 전화드렸는데. 어.
응. 네, 이만. 네, 수고해요. 예, 예, 예. 아이고. 자, 우리 여사가 좋아하는 닭갈비. 닭갈비 샀습니다, 여러분. 뭐요? 자, 뭐 여사가 좋아하고 뭐 안 하고 이런 걸 떠나서 저 우리가 뭐 때문에 열심히 삽니까? 응? 맛있는 것도 먹고 또 요즘 들어서 우리 구독자님들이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맞아요, 맞아요. 무리하다가는 갑니다. 요새 요새 돌연산에 급산에 뭐니 이래가지고, 에 그래서 오늘도 일을 그전 같으면 막 새벽같이 나와서 막 이렇게 하고 그랬는데, 이제 나이에 맞게끔, 에, 조금 쉼표도 찍을 줄 알고, 어, 이렇게 하는 것이 오히려 내 주변 사람들한테도, 어, 어, 좋고 저한테도 좋고, 사람이고 기계고 어느 정도 저 쉬어가면서 이렇게 가동하지 않으면은 기계가 아주 망가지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여러분. 하... 자, 들어가 가지고 어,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저렇게 빈 차들만 돌아다니고, 참, 아이고요. 몇 시야? 여섯 시가 다 돼가네. 아이고, 참. 뜨두니 몸이라고 저도 자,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나쁜 점은 옛날 바쁘고, 좋은 점은 예, 이렇게 저 영업이 좀 부진할 때 예, 방구석에 들어가 가지고 또 뭐 궁시렁궁시렁 어, 실방을 할 수 있어서 또
잠시 후 주정차 단속에 주의하십시오.
근데 하여튼 경기는 없기는 없네. 이 시간이면은 하긴 여섯 시 좀 돼야 또 손님이 좀 많으시지. 나의 신세여. 그리고 어, 시청자님들께 제가 이 거짓 없이 이 솔직히 좀 말씀을 한 말씀 드릴게요. 어, 제가 요즘 이 실방을 하게 되면 이 조회수가 상당히 잘 나옵니다, 여러분. 거의 뭐 만, 만조회 가까이 이렇게 올라가고 그러는데, 예, 유튜버한테는 예, 만조회 가까이 이렇게 조회가 들어온다는 거는 그만큼 제 채널이 알려지고 또 구독자님도 늘어나고 하는, 예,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 실방을 좀 앞으로 어, 강력하게 예, 한번 이렇게 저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음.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이게 뭐요? 계속 찍히고 있었네. 아이, 또라이. 하여튼 참 특이한 놈이야. 하여튼 어, 찍히는지 안 찍히는지도 모르고 말이지 이러고 있으니 이거야말로 정신 상태가 이게 문제가 좀 있다고 볼 수밖에 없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아유, 내가 생각해도 딱합니다, 아주. 응? 영상을 찍고 있으면 딴짓하고 말이지. 아유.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자, 나이가 문제냐, 세월이 문제냐. 응? 저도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요즘 들어서 소위 말 깜빡병, 뭐 전화기를 들고 전화기를 찾는다거나, 리모컨이 머리맡에 있는데 또 리모컨을 찾는다거나, 뭐 이런 희한한 현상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또 어떨 때 운전하고 가다 보면 여기 어디지 갑자기 턱 이런 생각이 날 때도 있어요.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자, 그래서 참 우리 흔히 하는 말로 세월은 속일 수가 없구나, 이런 생각에, 예, 생각이 요즘 듭니다. 사실은.
전방에.